어... 코인러시?
잠입 미션입니다. My aid. 장소가 place인 만큼 조금 shy한 costume을 입어야 하겠지만 괜찮겠죠?
네, 괜찮아요.
그리고 very 격렬한 미션이 될 수 있으니까 작은 support를 준비했습니다.
지원이라면?
유의 지휘관 Commander가 이번 미션에 함께할 것입니다.
어? 네?
Commander의 위상은 sky 높은 줄 모르고 치솟고 있습니다. Commander가 미끼가 되는 거죠. 물론 danger는 따르겠지만 you가 함께라면 걱정할 것 없겠죠.
정리하면 저는 바니걸 복장을 입고 코인러시에 주인님과 함께 잠입해서 임무를 수행한다는 건가요?
Exactly!
아, 해요.
Pardon?
뭐, 못해요.
음. What?
바, 바니걸 입는 건 상관없지만 주, 주인님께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는 건 도저히, 아니 절대로.
Oh, 그쪽 problem이었군요. 흠.
사, 사장님, 임무는 다른 방식으로.
그렇다면 거절은 NO!
사, 사장님!
바로 지금 you를 위한 특집 bunny girl 의상을 ready 하겠습니다!
자, 잠깐만요!
하하하하하하! 엔터테인먼트! 뿅!
왜, 왜 그러시는 거예요, 대체?